JTBC 아나운서 3차까지 시험을 봤었거든요. 아나운서는 평생 불안정한 직업이기 때문에 홈쇼핑과 GS샵 공채 동시에 합격을 해서 월급이 또 끊길 수 있다. 토박이들 안녕! 오늘은 현직 5년차 방송인으로서 제가 방송인의 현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얼마 전에 이제 유튜브를 보다가 환승연애 4의 쇼츠를 보게 됐어요. 근데 거기에 주제가 뭐였냐면 이제 아나운서 지망생이었던 지현님과 한의사인 원규님 커플의 스토리였는데, 지현님이 원래는 배우를 하다가 아나운서 지망생으로 이제 진로를 바꾸게 되었고, 그 과정 속에서 원규님이 지현님이 열심히 준비를 안 했다 그랬나? 좀 안정적이지 않을 것 같다 그랬나? 그래서 현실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본인이 찾는 안정적인 상대자가 될 수 없을 것 같아서 헤어지게 됐다, 그런 이야기를 해서 원규님이 이제 굉장히 욕을 <laughs> 먹고 그런 이제 쇼츠를 제가 보게 됐는데, 아나운서에 최종 합격을 했다고 하더라도 <laughs> 원규님이 생각하는 그런 안정적인 직장을 가진 배우자감은 아니었을 것이다. 왜냐? 아나운서는 평생 불안정한 직업이기 때문에. 저 역시나 대학생 때 아나운서 학원을 다니고 제가 대한항공 승무원 시험을 봤을 때 JTBC 아나운서 3차까지 시험을 봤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아나운서 공채를 직접 경험해본 입장으로서 정규직 아나운서로 합격하기는 정말 어려워요. 이게 그 사람이 역량을 다 갖추고 있다고 해도 문이 열려야지 그곳에 들어가는데 문이 잘 안 열려요. 2년에 한 번씩 공채가 뜨는 게 굉장히 흔했고, 저 때부터 제가 8년 전에 아나운서 시험을 봤는데 그때도 아나운서 공채가 2년에 한 번, 3년에 한 번 떴고요. 지금은 아마 그 횟수가 더 줄었을 거예요. 왜냐면 현실적으로 TV가 요즘에 시청률이 잘 안 나오잖아요. 그리고 아나운서들이 출연을 할 수 있는 프로그램 자체가 뉴스, 시사 교양 프로그램, 예능 프로그램 한두 개 정도 제외하고는 많이 축소가 됐기 때문에 아나운서라는 인력 자체가 방송국에서 그다지 수요가 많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공채로 굳이 굳이 아나운서 인력을 새로 뽑을 필요가 없는 거죠. 왜냐하면 지금 방송국에 일하고 계시는 아나운서 분들도 방송이 없는 경우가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아나운서는 공채 자체가 잘 열리지 않고 공중파의 경우, 그리고 그 외에 이제 한 2년에 한 번씩 계약직 아나운서들이 계약을 종료하게 되면 뽑게 되는 지역 아나운서라든지 그런 경우들도 굉장히 경쟁이 치열하고 정말 들어가기가 힘들다. 그리고 거기에 들어간다 한들 2년 계약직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연장이 될 수도 있지만 안 될 수도 있고, 그래서 계속해서 내가 나의 자리를 찾아서 구직을 해야 되는 직업이 아나운서예요. 그리고 아나운서뿐만이 아니라 방송에 나오는 사람들, 그냥 TV에 출연을 하는 그 직업군들은 대부분 나의 자리를, 내 위치를 스스로 계속해서 확립해 나가야 하는 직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면 보장된 그런 계약 체계가 없어요. 거의 다 프리랜서, 거의 다 이제 회당 페이를 받고 그렇게 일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일단은 방송에 출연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꿈을 가진 순간부터 우리는 이제 불안정한 어떤 <laughs> 나룻배 같은 곳에 탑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방송인 직업군은 준비를 하는데 돈이 되게 많이 들어가요. 그냥 일반 뭐 대기업 취업하는 거랑은 진짜 다른 게 피부과도 좀 다니면서 본인의 어떤 얼굴형 관리라든지 그런 거를 카메라에 맞춰서 좀 만들어 놔야 되고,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시험을 한번 볼 때 전문 샵에 가서 헤어 메이크업을 해야 돼요. 그냥 데일리 메이크업이 아니라 촬영 수준의 헤어 메이크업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가격대가 요즘에는 보통 뭐 20만 원 이상 그렇게 되더라고요. 20만 원 헤어 메이크업비 잡고, 그리고 의상비. 의상을 직접 이제 사서 입는 사람도 있고 빌려서 입는 사람도 있는데, 저는 이제 방송인 준비하면서 대여를 해서 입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대여를 해서 입는 비용이 보통 한 벌에 아주 저렴해도 7만 원, 한 10만 원 이 정도 들거든요. 그래서 대략 30만 원 정도가 한 번 시험 볼 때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시험을 한 번 보지 않잖아요. 하나의 방송국에서 아나운서를 뽑을 때 최소한 두 번은 면접을 보거든요. 그러면 두 번 면접 보고 뭐 최종까지 간다고 했을 때 거의 진짜 한 100만 원 돈 정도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입사를 한 이후에도 계속해서 내가 화면에 예쁘게 얼굴이 잘 나와야 되고 끊임없이 관리를 해야 하는 직업이라서 계속 돈이 들어가요. 근데 돈을 받는 급여는 굉장히 낮다. 제가 정확히는 몰라요. 저도 아나운서로 직접 일을 해본 거는 아니라서 이제 정확히 얼마다라고는 제가 모르지만, 이제 아나운서를 했던 언니들, 그리고 저희 이제 쇼호스트 동기 오빠도 아나운서 스포츠캐스터 출신이거든요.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진짜 힘들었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그 페이의 수준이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이미지 관리하는데 들어가는 비용이랑 결국에 이렇게 상쇄를 해보면은 남는 게 많이 없는 그런 직업이 아나운서다. 그리고 제가 요즘에 보니까 공중파 제외 나머지 방송국에서 활동하는 아나운서 분들, 기상캐스터 분들이 출산을 했을 때 그 출산 기간 동안 휴직을 하고 나서 다시 복귀를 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진짜 복귀를 못하는 경우가 많고 그냥 아예 계약이 해지가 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계속해서 직업을 이어서 할 수 있는 케이스들이 진짜 많지 않다. 그래서 결국에 보통 어느 쪽으로 많이 넘어오냐면 제가 하고 있는 이 홈쇼핑 쇼호스트 쪽으로 많이 전향을 하거든요. 어느 정도 이제 아나운서를 20대 때 하다가 30대 초반 정도가 되면은 이제 더 이상 계약이 연장되지 않고, 그리고 출산도 생각을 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금 더 그나마 안정적으로 방송 일을 할 수 있는 직업인 쇼호스트로 많이 틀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쇼호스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자면 쇼호스트 역시나 불안정한 건 마찬가지다. 근데 조금 덜 불안정하긴 하거든요. 왜냐면 산업 구조 자체가 홈쇼핑은 방송국스럽지만 방송국이 아니라 유통회사예요. 그러니까 대기업이에요, 그냥. 이제 저희 회사 GS샵의 경우에는 GS 리테일 산하의 이제 계열사 현대백화점 그룹의 현대홈쇼핑, 그리고 CJ ENM의 CJ온스타일, 큰 모회사에 소속되어 있는 유통사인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쇼호스트로 한번 입사를 하면 그래도 저희 회사의 경우에는 그래도 한 10년은 뭐 큰 문제 없이 잘 다닐 수 있는 회사였거든요. 근데 이제 과거형으로 <laughs> 바뀌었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아나운서 시장이랑 똑같아요. TV를 보는 시청자들의 숫자 자체가 굉장히 많이 줄어들었고 산업이 좀 축소가 되고 하향 곡선을 그리기 시작하면서 쇼호스트의 경우에도 많은 인원을 채용할 필요가 없어졌다. 기존에 그냥 잘하고 있는 사람들, 경력이 있는 사람들 위주로 돌리는 게 훨씬 더 편한 시스템이 됐고, 좀 믿고 쓸 수 있는 사람을 더 많이 찾게 되면서 신입을 육성하고 키우는 것에 대한 니즈가 많이 줄어들었죠. 그래서 저희 회사에 신입 공채가 매년 열리기는 하지만 신입으로 들어온 친구들도 나중에 이제 2년 뒤에 계약이 전환이 돼야 계속해서 쇼호스트로 일을 할 수 있거든요. 그 문턱에서 전환이 안 되는 케이스들이 굉장히 많아요. 3년 이상 쇼호스트라는 직업을 이어나가는 것이 요즘에는 너무 힘들어졌다. 살아남는 사람들의 비율이 한 20, 30% 될까 말까? 그래서 지금 이제 제 영상을 보는 분들 중에 뭐 아나운서, 기상캐스터, 쇼호스트 이렇게 방송인을 꿈꾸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지금은 어떤 회사에 입사를 해서 뭐 공채 합격을 해서 방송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냥 나 자체가 개인 방송국이 돼야 된다. 저처럼 이렇게 유튜브도 하고 인스타도 하고 틱톡도 하고 하면서 나의 매력을 발산을 할 수 있는 나만의 플랫폼에서 활동을 하는 게 중요하다. 왜냐면 더 이상 기회가 많이 주어지지 않고 새로운 사람들에게, 그리고 기회가 주어졌다고 한들 그게 유지가 되지 않는 구조로 점점 점점 바뀌어 나가고 있다. 그래서 퍼스널 브랜딩이 진짜 중요하고 내가 어떤 것에 강점을 가지고 있고 어떤 매력을 가지고 있는지를 스스로 잘 파악을 해서 누가 나에게 뽐낼 기회를 주지 않아도 나 스스로 막 뽐내고 다녀야 돼요. 그게 발견이 돼야 돼. 사람들이 나를 알아야 돼, 이미. 그러면 훨씬 더 유리한 포지션으로 계속해서 방송 일을 할 수 있겠죠. 정말 녹록치 않습니다. 녹록치 않아요. 그래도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여러분들이 남에게 나의 이제 하루 일상을 트루먼쇼처럼 다 공개한다고 해도 나는 정말 열심히 준비했어. 난 정말 단 하루도 단 한 점의 부끄러움도 없이 내 목표를 위해서 매일매일 발성 연습하고 운동하고 자기관리하고 매일 시사상식 뉴스 보면서 인풋을 쌓고, 뭐 쇼호스트 준비생의 경우 계속해서 상품 공부하고 상품 PT 매일매일 연습하고 나는 그렇게 남 부끄럽지 않은 하루하루를 보냈다라고 자신있게 여러분들이 이야기를 할 수 있다면 언젠가는 그 노력에 대한 보상이 오거든요. 저의 경우에는 제가 쇼호스트 준비를 할 때 저는 현대홈쇼핑에서 모바일 라이브 쇼호스트 일을 하면서 제가 따로 이제 쇼호스트 PT 과외도 받았어요. 그러면서 PT 학원도 다녔어요. 그 PT라는 게 몸 PT가 아니라 말하는 PT, 상품 PT. <laughs> 그 학원도 다니고 과외도 받았어요. 그러면서 집에서 매일매일 발성 연습하고, 그리고 하루에 한 줄씩 내가 이제 상품 PT를 할 때 써먹을 수 있는 나만의 문장 이런 거를 적었었거든요. 그리고 집에 오면은 그냥 홈쇼핑만 보는 거예요. 그리고 저는 그때 막 계단 타기 운동하면서 계단 100층 오르기 다이어트를 했었는데, 그때도 핸드폰으로 그 어플 들어가면은 홈쇼핑 어플 들어가면은 그 현재 실시간 방송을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방송을 보면서 막 그때 정관장 방송 이런 거 보면서 계단을 오르내리기를 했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전국에 있는 쇼호스트 준비생들 중에서 나보다 열심히 한 사람 없을 것 같아. 내가 1등이다. 내가 제일 열심히 노력했다. 이 정도 노력했는데 내가 합격 못하면 이거는 말이 안 된다 라고까지 제가 생각을 하는 어떤 지경에 이르렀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결과적으로 롯데홈쇼핑과 GS샵 두 군데 이제 공채 동시에 합격을 해서 지금 이제 5년차 방송인으로 어느 정도는 자리를 잡고 방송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또 임신을 하면서 할 수 있는 방송이 많이 줄어들었고 아무래도 좀 축소가 됐어요, 저의 활동이. 그래서 지금은 약간의 불안함도 조금 있거든요. 내가 아기를 낳고 돌아왔을 때 옛날에 한창 때처럼 그렇게 방송을 잘 할 수 있을까 막 이런 두려움도 좀 있는데, 이게 방송인이라는 직업이 항상 나의 가치를 남에게 인정을 받아야 되고 내가 쓸모가 있어야지 돈을 벌 수 있는 직업이거든요. 대기업은 큰 잘못을 하지 않는 이상 월급이 끊길 일이 없잖아요. 뭐 김 부장님처럼 나중에 나이가 차면은 이렇게 퇴사의 압박을 받을 수 있지만, 근데 쇼호스트나 아나운서 이런 방송인들은 한창 일해야 될 30대 <laughs> 이런 젊은 나이에도 월급이 또 끊길 수 있다. 당신 이제 필요 없습니다. 네. 나가주세요. 방송 그만하세요. 라고 생계가 중단이 될 수도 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되게 불안한 직업이고 정말 꿈 하나 보고 계속해서 의지를 다져야 되는 그런 직업이라는 거. 그래서 방송인의 현실에 대해서 제가 좀 간단하게 제 생각을 풀어봤고요. 그 꿈에 도전하는 여러분들 저는 응원해드리고 싶고요. 쉽지 않은 만큼 내가 그 꿈을 이뤘을 때, 성취를 했을 때 그 얻는 보상과 기쁨도 클 것입니다. 하지만 합격한 이후에도 끊임없이 노력해야 하는 좀 불안한 직업이라는 거는 알고 여러분들이 도전을 했으면 좋겠네요. 앞으로도 제가 방송인, 승무원 이런 이미지가 중요한 직업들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저만의 뷰티 꿀팁들도 계속해서 풀어드릴 테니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주제로 인사드릴게요. 또 봐요, 또박이들. 안녕!